이번 영상에서는 점성학적 별자리 전갈자리, 사수자리, 염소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갈자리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이며 오르페우스와 에우리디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전설은 전갈자의 강렬하고 직관적인 성격을 상징합니다. 전갈자는 깊이 있는 탐구를 좋아하며 비밀을 풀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들은 강한 의지와 집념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또한 전갈자는 감정적으로 깊고 깊은 관계를 중시합니다. 사수자리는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이며 파나테우스의 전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사수자의 자유롭고 모험적인 성격을 상징합니다. 사수자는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며 독립성을 중시합니다. 이들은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즐깁니다. 또한 사수자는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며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에 관심이 많습니다. 염소자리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이며 파나테우스의 전설과도 관련이 있으며 이는 염소자의 끈기와 책임감을 상징합니다. 염소자는 실용적이고 계획적이며 목표를 성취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들은 물질적 안정과 안전을 중요시하며 가족과 친구에게 충성심이 강합니다. 또한 염소자는 끈기와 인내심이 뛰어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지막으로 물병자리, 물고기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